오늘은 제 일산 양아치 친구와 함께 일산은 왜 일산부심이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는 일산에서 20년 살았고요. 나이는 30살입니다.
오늘 궁금한 게 일산 친구들한테는 대부분 이제 일산부심이 있더라고요. 왜 일산 사람들은 일산부심이 있을까?
제가 볼 때는 일산이 이제 신도시가 된 지 오래됐고, 저 어렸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일산 애들이 일산에서 산다, 좀 깔끔한 데에서 산다, 되게 좀 세련되고 신축 건물에서 산다, 이런 느낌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자랐던 친구들이 그런 느낌을 받지 않았을까.
저는 이제 대학생이 되고 나서 일산 애들을 처음 만났거든요. 평생을 이제 수원이랑 경기 남부 쪽에 산 사람이니까. 근데 특히 일산에 사는 친구들이 너 어디 살아? 이러면은 고양시가 아니라 나 일산 살아. 일산이 엄청 좋아. 이러면서 일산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 컸어. 근데 그게 왜 그렇게 컸을까?
사실 거기까지 저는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왜냐? 일산 사람이니까. 일산 부심이 있는지도 저는 잘 몰랐고, 대부분 대한민국 사람은 일산 한다고 하면은 일산을 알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 일산 일산이니까.
근데 이제 나 같은 경우는 경기 남부 사람이었잖아. 나는 대학교 들어가서 일산 친구들을 만나기 전까지는 솔직히 일산이 어딘지 몰랐거든.
모를 수 있지. 그 친구들이 왜 이렇게 자라나면서 고양시를 왜 일산이라고 칭하느냐, 왜 일산으로 칭하는지 나도 잘 몰라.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나는 계속 들어왔어. 그러니까 신도시에 대한 네이밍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일산 신도시. 그리고 요즘에 뭐 분당, 광교 신도시 많잖아요. 뭐 거기에 앞에 뭐 무슨 시 이렇게 붙이나요? 안 그러잖아요.
아, 그치. 그냥 광교, 동탄, 송도 이렇게만 얘기하긴 하지.
그렇게만 얘기하니까 일산에서 자라왔던 그런 친구들도 웬만하면 일산이라고 하는 게 더 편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조금 신기한 거는 나도 이제 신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이고 지금도 평촌이나 분당이나 뭐 광교나 송도 이런 쪽 애들은 자기네 동네에 대해서 약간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 똑같이 일산이라. 근데 일산 친구들이 내가 지금까지 만났을 때 다른 신도시 친구들에 비해서 일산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 컸거든. 그 이유가 따로 있을까? 너가 생각했을 때?
요즘 들어가지고는 일산이 이렇게 자부심이 있는 그런 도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제 친구들까지만 하더라도 자부심이 좀 셌어요. 부모들까지. 근데 자부심이 왜 있냐? 그러니까 일산 애들이 특징이 뭐냐면 일산에 들어오고 나서부터 자라나고 나서부터 자부심이 생겨요.
다른 동네에 있을 때는 없다가?
없다가. 저 같은 경우에는 김포에서 살다 왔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엔 김포는 완전 촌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 주변에는 뭐 치킨집 진짜 걸어서 한 20분 걸어가야지 치킨집 하나 있고, 상가도 딱 하나 있고, 일산에 딱 들어오고 나서부터 그때 딱 느꼈던 그 감정이 뭐냐면, 아, 얘들 좀 다르다. 내가 김포 살던 애들이랑 좀 다르다. 애들이 좀 되게 개인주의적이고, 제가 어렸을 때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던 친구가 있었거든요. 너 조심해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근데 지나가다가 얘가 어깨빵을 일부러 치는 거야. 나 잡으려고. 근데 걔가 나보다 더 빈약하고 그냥 그런 애였거든. 근데 잘 논다는 느낌이었어, 초딩 때. 근데 그것만으로도 애들 성향이 굉장히 많이 다르다는 거를 내가 느낄 수가 있었지.
그 친구만 가오가 좀 있었던 거야? 아니면 너가 생각했을 때 일산 애들이?
가오가 있었어. 거기는 급이 있었어.
너가 살던 동네가?
초등학교 때 생각을 해보면은 초등학교 4, 5학년 때 딱 전학을 딱 갔는데, 전학 가자마자 애들이 눈빛이 싹 바뀌어. 어디서 왔지?
촌놈인가? 아니면 자기 지역보다 좀 약간 떨어지는 데서 왔나? 약간 이런 느낌이 딱 들었어. 아, 나 김포에서 왔다. 김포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일산이 짱이야. 일산이 짱인데 촌놈 같은 애가 와가지고 비비니까 갑자기 그냥 와가지고 어깨빵 치고 그런 애들이 많았다는 거지.
너네 동네가 유난히 심했던 거야? 아니면 일산 전체적으로 그랬던 거야?
일산 전체적으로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우리 동네도 내가 느꼈을 때는 우리가 좀 셌다고 느꼈던 게 초등학교 때 학교끼리 맞짱 뜨고 막 그랬었어. 초딩 때에는 1장부터 5장까지 있었어. 1장부터 5장까지 줄지어 서가지고 다른 초등학교 애들 불러가지고 갑자기 라인업을 하는 거야. 라인업이 뭔 줄 알아? 일자로 이렇게 쭉 쓰고 다른 초등학교 애들 일자로 이렇게 라인업 쓰고 서로 이렇게 견제하는 거야. 맞짱 뜨기 전에.
맞짱 뜨기 전에 1장은 1장끼리, 2장은 2장끼리.
예, 그러니까 초등학교 패싸움 같은 거지. 패싸움 하기 전에 라인업 쓰고, 야, 우리 여기서 공원에서 맞짱 뜰 건데 네가 잘났냐 내가 잘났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내가 딱 느낀 거지. 일산이 좀 다르다. 김포 같았으면 그런 일 안 일어났었어. 내가 어렸을 때까지만 했어도.
시골과 약간 도시의 차이인 거 아니야? 동네의 문제가 아니라?
그런 느낌이야. 시골 애들은 뭐 굳이 서로 싸워. 내 일산 애들은 서로의 개인적인 자부심이 좀 강했어.
그게 일산인 것도 있겠지만 뭐 신도시여서 더 그런 것도 있었겠네.
아, 그지. 그리고 일산에 계속 나서 자란 애들도 많겠지만은 다른 데에서 이제 유입되는 애들이 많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러면서 그 무리가 형성이 됐다고 생각을 해. 왜 그런 무리가 형성이 됐을까 생각을 해보면은 심취한 거야. 일산이란 도시. 일산이란 도시가 왜 신도시고 대단한 도시에 왔다. 우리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난 그런 느낌을 딱 받았어.
그치, 시골 살다가 이제 신도시로 왔으니까.
그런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그때 당시에도 서울은 잘 모르겠어요. 경기도까지만 해도 발달이 잘 안 된 그런 도시도 많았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내용을 들었을 때는 일산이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신도시여서 그런 게 좀 더 큰 것 같긴 해. 너가 지금까지 일산 20년 살면서 느꼈던 일산의 장점과 단점?
일산의 장점은 지금 한 10년 전만 해도 일산의 장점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많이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지금 들어와서는 일산에 대한 장점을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게 지금 일산에 있는 거라고는 다 있는 거예요. 스타벅스 있고 CGV, 뭐 메가박스, 롯데 시네마 다 있고, 일산에 특화된 거는 일산 20년 살면서 눈에 띄지 않았다.
다 체인점이다. 내가 항상 일산 애들한테 그럼 일산에 뭐 있어? 너네가 왜 자부심을 갖는 거야? 일산 호수공원, 라페스타, 웨스턴돔 이렇게 나는 얘기를 들었거든.
그게 10년 전 얘기예요. 야, 라페가 짱이야. 라페 얼마나 세련된 건물인데, 라페 얼마나 신축이고, 그때 당시에는 새 거였으니까 지금은 많이 죽었겠지만은 옛날에는 10대 애들도 진짜 많이 와가지고 영화도 보러 가고 거기서 데이트도 하고.
아, 그치. 점은 그럼 이제 진짜 10년 동안 그런 거 말고는 없어?
호수공원.
맞아, 호수공원 좋긴 좋더라. 아까도 우리 갔다 왔지만.
지금 최근에는 일산에서 논 기억이 딱히 없어요. 몇 년 동안은. 왜냐면은 뭐 일도 있었고 홍대만 이제 왔다 갔다 하거든. 일산 사람들이 일산 가장 많이 가겠지만 홍대를 그 다음으로 많이 가. 그래서 버스 뭐 직행 통행 이렇게 보면은 다 홍대 가는 애들이야.
그래서 홍대가 가깝다?
교통이 좋다. 호수공원이 있다.
너가 지금 일산 살면서 느꼈던 단점 이런 것들은 조금 별론 것 같아.
제가 느꼈을 때에는 일산 사람들이 좀 시니컬하지 않나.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걸 느꼈어. 아까도 너랑 라페에서 밥을 먹었잖아. 지금 2024년 9월인데 길빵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런 것들이 난 좀 놀랍긴 했어. 요즘에 왜냐면 서울이든 어디 새로운 데 가면은 이런 게 별로 없잖아.
담배 규제가
길빵이라든지. 여기는 길빵하는 사람들도 많고 좀 놀랐어. 그런 모습들이.
서울에 비하면은 규제가 확실히 좀 없는 건 맞고, 요즘에 그렇게 크게 신경 쓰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내가 볼 때 길빵하는 거나 뭐. 일산 자체가 지금 이제 질린다, 단조롭다.
요즘 그러면 일산 사람들 어디서 놀아?
야당이라고 운정신도시 그쪽에서 놀지 않을까.
거긴 파주잖아.
거기서 놀기도 하고 라페에서 아직까지는 놀기는 해. 나쁘지는 않아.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홍대를 좀 자주 가요.
너가 이제 초중고를 여기서 나왔잖아, 일산에서. 친구들은 아직도 일산 사는 친구들이 많아?
많이 나갔어. 서울 아니면은 경기 남부로 가는 애들도 좀 많아.
그 이유,
왜냐, 거기에 일자리가 좀 있어서 그렇지 않을까.
지금 여기 일산엔 일자리가 없어?
근데 있는데 자기 개인적으로 부합하지 않아가지고 다른 데로 나간 경우가 많겠지.
제일 중요한 건 일자리 이런 것 같아. 왜냐면은 사람들이 살긴 좋아. 뭐 호수공원도 있고 라페라든지 외동, 그리고 서울도 가깝고 이러는데 지금도 이게 베드타운이라고 사람들이 잠만 자고 일하러 밖으로 나가는 도시잖아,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것들이 해결되지 않으면은 지금 뭐 3기 신도시도 새로 나오려고 하고 1기 신도시도 지금 계속 다른 뭐 분당이라든지 평촌이라든지 이런 데는 재개발 얘기도 나오고, 그런 것들이 없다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좀 지속은 힘들지 않을까. 새로운 신도시들에 들어오고 밀리고 노후화가 되고 조금씩 죽어가는 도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야 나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오늘 이렇게 인터뷰 해봤는데 어떤 것 같아?
일단 저는 일산에서 20년 살아왔기 때문에 일산 부심은 아직까지 갖고 있어요. 이건 떨쳐낼 수가 없는데 일산이라고 해가지고 이제는 비빌 수가 없지 않나. 근데 일산이 어떻게 보면 고유어처럼 됐어.
고유어지 뭐.
고양시라고 얘기하는 사람을 내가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어. 일산 산다고 하는데 화정 살아. 화정은 고양시거든. 일산이 아니야. 일산 동부랑 서부가 있는데 화정, 원당 그쪽은 일산이 아니거든. 근데 그래도 화정, 원당 이런 데 사는 사람들도 일산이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 근데 똑바로 얘기하고 싶은 사람들은 근데 잘 못 알아. 사람들이 잘 몰라.
몰라서 일부러 그렇게 얘기한 것도 있을 것 같아. 일산이라고 하면 아니까.
일산이라고 하는 얘기 자체가 고양시라고 하는 사람들보다 더 잘 알게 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 있지 않았을까.
그러면 이게 부심이 아니라 사람들이 몰라서 아는 걸로 그냥 얘기했다.
부심은 옛날에 좀 많았지.
부심도 있었겠지만 어쨌든 몰라서 이렇게 얘기한 것도 있을 것이다.
맞아, 맞아, 맞아.
오늘 재밌게 이렇게 하고 다음번에 또 다른 얘기로 해보는 걸로. 오늘 일산 양아치 친구와 인터뷰는 여기까지.
고양시.